각 전형별 체크 포인트입니다. 네, 뭐 채용 설명회 무조건 참석하고, 여기서 제일 보실 거는 참석자의 최종 합격률이 정말 높아요. 네, 그래서 그만큼 은행에 관심이 있고 오셔서 어, 인사 담당자들한테 들은 제가 말씀드리는 정보를 가져가시기 때문에 안 오신 분들보다 당연히 정보가 더 많으니까 그만큼 유리합니다. 그러니까, 어, 어떤 뭐 우리은행뿐만이 아니라 어떤 자기가 원하는 기업이 있으시다면 꼭 가서, 아니면 뭐 설명을 못하면 하물며 상담도 계속 하니까 그분들한테 꼭 상담을 받고 많은 정보를 얻어갈 수 있도록 하시기 바랍니다. 네, 서류 전형. 네, 경쟁력 굉장히 높죠. 뭐 이만 명. 작년 하반기는 조금 적었어요. 왜냐하면 그 은행권 뭐, 어, 신입행원 급여 삭감 이십 퍼센트. 예, 했더니 바로 오천 명이 줄었습니다. 네. 근데 그거는 올 초에 다 회복이 됐고요. 다 이십 퍼센트 삭감했던 게 다 원복했습니다. 그래서, 어, 아까 뭐 급여 말씀 안 드렸지만, 어, 대졸자, 군필 대졸자 남자 같은 경우 연봉은 약 사천삼백만 원. 네. 여자분, 그러니까 사 년제 대졸 여직원 같은 건 약 삼천오백만 원. 차이가 많이 나죠. 그거는 그 행원과 계장의 차이입니다. 그래서 여직원은 일 년만 지나면 바로 사천만 원대로 올라가요. 예, 거기에는, 어, 뭐 시간의 수당이나 이런 거 다 제외를 한 겁니다. 그래서 그 일반적인 사항들, 뭐 어떤 객관적인 학교, 전공, 졸업연도, 연령. 저희가 은행원이잖아요. 예, 그렇대서 그런 숫자나 이런 걸 그 오기로 입력하는 분들 꽤 많습니다. 뭐 졸업연도 같은 거, 뭐 이천십일 년, 뭐 예정, 날짜 이런 거 굉장히 많이 틀리신데 그런 걸 사소하게 여기지 마시고 그런 거 입력하는 거 하나하나도 정확하게 입력을 하시고요. 어, 그래서 뭐 탈락자가 제일 많고 성적, 외국어, 자격증, 예, 정확히 입력하시기 바랍니다. 아까 말씀드렸지만 진짜 현재 가지고 있는 거, 어, 예상되어지는 거 말고, 어, 현재 있는 그런 성적이나 외국어 자격증을, 어, 꼭 정확히 입력하시고요. 그 다음에 주관적인 항목은 자소서. 그렇기 때문에 자기소개서 작성 부분이 서류 통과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자소서를 잘 쓰셔야 되겠고요. 어, 뭐 경쟁률이 가장 높다. 예. 그래서 보통 서류 전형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이 떨어집니다. 예. 워낙 지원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 서류 전형에서 탈락을 하실 수밖에 없어요. 저희가 면접을 볼 수 있는 인원이 한정돼 있기 때문에, 어, 그거는 뭐 지원들을 워낙 많이 해주셔서 은행을 오고 싶어하는 많기 때문에, 예, 탈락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자기소개서라든가 나머지 일반적인 자기소개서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 입력하는 그런 내용들 자체도 뭐 실수로 오기 입력이 안 되도록 주의하시기를 부탁드리고요.
만약에 저희한테 시간이 굉장히 많다면 네, 서류 전형 할 필요가 없겠죠. 네, 다 바로 면접을 봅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이런 그 입사 지원서나 자기소개서로 여러분들은 저희하고 서류로서 면접을 보시는 거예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이 자기소개서가 여러분들의 거의 첫 인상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아까 우리 박지혜 계장님이 말씀하셨듯이 어, 개인별이 다 다르고 생각하는 거가 다 달라요. 그리고 뭐 지원 회사나 이런 현안들에 대해서 자료를 꾸준히 많이 수집하셔야 되고요. 뭐 최근 뭐 씨이오의 글이라든가 기사, 관련 기사, 아니면 최근 앞에 뭐 말씀하신 분들, 아니면 내가 아는 선배들 만나셔가지고 예, 어떤 정보를 많이 얻으시고요. 이게 말씀하셨지 자기 자신에 대한 철저한 분석이 꼭 필요합니다. 네. 뭐 최근 뭐 자기소개서 특징을 보면 당연히 글자 수 굉장히 싫죠. 바이트, 몇 바이트, 천 바이트, 오백 바이트, 네, 글자 수의 제한이 있습니다. 그리고 항목이 굉장히 구체화되어 있죠. 우리, 올해는 저희가 좀 항목을 줄였습니다. 작년에는 일곱 개였는데 올해는 다섯 개죠. 네, 다섯 개를 좀 줄였습니다. 왜냐하면 되게 뭐 분량이 너무 이렇게 뭐 많기 때문에 좀 여러분들에게, 어, 조금 덜어드리고자 줄이긴 했지만 그래도 어렵죠. 네. 그렇기 때문에 어, 굉장히 뭐 흔히들 많이 얘기하는 게 뭐 무슨 논문 쓰냐, 어? 뭐 은행 너무. 근데 전반적으로 은행권 자소서가 좀 어려운 편에 속하죠. 아니에요? 쉬워요? 제가 뭐 다른 대기업이나 이런 걸 보면 되게 뭐 간략합니다. 근데 뭐 우리은행, 뭐 기업은행, 신한은행 보시면 자소서가 굉장히 어렵고, 예, 구체화되어 있어요. 자, 그런, 그렇게 내어드린 이유는 저희들은 여러분들을 잘 알고 싶기 때문에, 예, 그렇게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저희의 뭐 체크 포인트는 뭐 정말로 우리은행을 원하는지, 여기서 몇 번일 것 같아요? 저희가 제일 중요시한다고 생각하는 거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. 아, 사 번입니다. 예. 정말로 아무리 뭐 흔히 말하는 스펙이 좋고 능력이 뛰어나더라도 우리 은행에 와서, 어, 주어진 일이야 정말 성실하게 일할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되어 있는 인재가 저희가 필요한 거고요. 그렇기 때문에 자소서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평가하고 알고자 해서 자소서도 구체화시키고, 뭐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어렵겠지만 여러분들 잘 알고 싶어서 저희가, 어, 자소서를 그렇게 만드는 거니까, 어, 자기소개서에 굉장히 집중하셔서 작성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
그래서 뭐 어떤 성격인지, 뭐 전공, 뭐 비전, 조직이 잘 할 수 있는지, 어떤 사고를 갖고 있는지 이런 걸 다 알고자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정말로 우리은행을 사랑하고 우리은행에 와서 열심히 일할 수 있는 준비된 그런 인재를 뽑고자 하는 게 가장 큰 목적입니다.